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생명공학이란 어떤 직업인지 알아보고 체험 수업을 함께하게 된 생명공학자 김현정입니다. 아, 여러분, 생명공학은요, 세 가지 분야를 연구를 하고 있어요. 어, 먹는 것, 그 다음에 아프지 않게 하는 것, 그 다음에 지구를 깨끗하게 하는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생명공학의 과거, 현재, 미래를 함께 가보시고요. 줄기세포를 연구하시는 박사님 연구실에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엔에이는 생명공학에서 가장 기본 단위예요. 여러 과학자들에 의해서 발견되고 발전이 되어 왔어요. 과거에는 항암 토마토도 만들고요. 백신 바나나, 복제양 돌리 등 여러 가지 연구를 했었는데요. 고양이, 강아지가 똑같은 아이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복제를 했었는데 요 근래에는 전 세계적으로 멸종 위기종들을 우리가 복제를 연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천 년 전에 멸종되었던 매머드도 지금 현재 다시 복원 중이라고 하니 우리가 머지않아 매머드를 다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하게 연구되고 있는 분야들을 알아볼 건데요. 그 첫 번째는 미래 식량입니다. 우리가 밀원부터 시작해서 귀뚜라미, 왜 초콜릿 위에 지금 귀뚜라미가 얹어져 있네요. 네, 사탕 속에도 귀뚜라미가 들어가져 있고요. 쿠키로도 많이 나와져 있어요. 근데 이러한 곤충들은 암이나 치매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아서 요즘에는 환자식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래식량은요, 여러분, 줄기세포로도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줄기세포는 우리가 치료제로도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인공고기로도 만들었어요. 그래서 돼지고기, 닭고기, 소고기, 생선 등 모두 모두 만들어내었는데 앞으로 사 년 정도 후에는 우리가 전 세계 분들이 인공고기를 먹어볼 수 있다고 합니다. 생명공학은 유전자 가위를 또한 만들어내었는데요. 이천이십 년도에 노벨 화학상을 두 분의 과학자가 수여를 받게 되었습니다. 제니퍼 다우드나 교수님, 엠마누엘 샤르팡티에 교수님, 이 두 분에 의해서 유전자 가위인 크리스퍼 캐스 나인이 개발이 되었어요. 근데 이 유전자 가위 크리스퍼 캐스 나인은 디엔에이에 원하는 부위를 싹둑 잘라서 내가 원하는 디엔에이를 다시 넣을 수 있는 유전자 교정이에요. 먹거리뿐만 아니라 우리 병도 이제 앞으로 많이 치료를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상상하는 모든 것들이 앞으로 현실화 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환경 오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굉장히 바닷가나 어디를 가도 요즘에는 플라스틱 쓰레기가 보이지 않는 곳이 없어요. 바닷속에 있는 많은 해양 생물들이나 동물들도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생명공학자들은 자연에서 온 재료로다가 요즘에 썩는 플라스틱을 드디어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제부터 줄기세포를 연구하시는 박사님 연구실에 같이 한번 탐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구실은 이렇게 굉장히 많은 기자재와 재료들이 있어요. 박사님이 사용하시는 여러 가지 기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우리가 손을 넣고 이렇게 다양한 실험을 하고 있는 클린 벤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그램까지 측정을 할 수 있는 정밀 저울이라든가 혈액을 분리할 수 있는 원심 분리기, 어, 약물을 혼자서 스스로 섞어주는 그러한 기계들도 다양하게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박사님께서 세포를 배양하고 계세요. 세포들도요, 여러분 밥을 줘야 돼요. 세포가 먹는 밥은 미디어라고 하는데요. 아주 영양분이 듬뿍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틀에 한 번씩 미디어를 이렇게 배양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박사님처럼 생명공학자가 되려면 우리가 관련 학과에 진학을 해야 돼요. 이 여러분들 보시면 뭐 화학도 있고요. 미생물, 분자생물, 세포, 유전 여러 가지 다양한 학과들이 있는데 관련 학과 꼭 진학을 하시길 바라고요. 또 우리가 세계 여러 과학자들과 소통을 하기도 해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영어 준비도 필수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여러분 바이러스를 예방하기 위해서 비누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그 전에 우리 바이러스를 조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는 코로나입니다. 제가 반으로 한번 뚝 잘라보겠습니다. 와, 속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알엔에이 유전자가 한 가닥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바이러스들은 우리가 알엔에이 바이러스라고 해요. 그래서 사스, 메르스도 다 알엔에이 바이러스에 속해요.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의 형제들이 되겠죠? 근데 하나 더 있어요. 네, 독감입니다. 독감도 코로나 바이러스와 형제입니다. 근데 독감도 한번 반으로 뚝 잘라볼까요? 이렇게 또 코로나와 마찬가지로 알엔에이 유전자가 한 가닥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알엔에이 바이러스는요, 혼자서 사람들을 아프게도 하지만 코로나하고 독감 바이러스가 같이 공동으로 협력해서 사람들을 더 많이 아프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알엔에이 바이러스들은 디엔에이 바이러스보다 천 배나 더 돌연변이를 많이 만들어낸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모양의 돌연변이 바이러스가 우리 공기 중이나 손에도 붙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비누 만들기 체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비누 만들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물 먼저 준비를 해주세요. 물이 준비되었다면 자, 이제부터 비누 만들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누 하얀 가루가 하나 있고요. 이렇게 분말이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릇에다가 하나씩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얀 베이스 먼저 그릇에다가 넣어주세요.
네, 하얀 분말 먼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네, 분말도 하나 넣어주세요. 요거는 쌀겨 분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피부에 있는 각질이나 때를 아주 부드럽게 네, 닦아줄 거예요. 이렇게 하나 넣으셨으면 나머지도 하나 또 넣어주세요. 하얀 분말 이렇게 넣어주시고, 요거는 오렌지 분말인데요. 네, 어, 쌀겨 분말과 함께 똑같이 우리 피부에 있는 각질이나 때를 굉장히 부드럽게 닦아주는 아, 그런 재료입니다. 이렇게 준비되셨나요, 여러분? 자, 그러면 어, 분말을 하얀 비누 베이스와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아주 고르게 섞을수록 굉장히 예쁜 비누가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섞어주셨으면 나머지도 오렌지 분말이 들어있는 비누 베이스를 또 섞어주세요. 색깔이 자꾸자꾸 노래지고 있어요. 꼼꼼하게 잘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분말들을 다 섞으셨으면 우리가 이제부터 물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물은 어, 여기 일회용 수저로 네 스푼 가득 넣을 거예요. 자, 자, 가득 하나, 둘, 셋, 넷. 네 스푼 넣어주셨으면 이제부터 잘 섞어주시면 돼요. 선생님 너무 물이 많이 들어가서 죽같이 됐어요 라든가, 아니면 너무 뻑뻑해요 라든가, 너무 뻑뻑하면 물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라고 해도 괜찮아요. 나중에 수분이 다 날아가면 비누가 잘 굳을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기 밑에까지 잘 섞어 주셔야 돼요. 네, 안 그러면 위에만 건조가 돼서 나중에 비누 가루가 우두두둑 막 떨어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두시면 되고요. 자, 쌀겨 비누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는 오렌지 비누에 또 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저, 똑같은 수저 써도 돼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네, 같이 사용하셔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오렌지 비누에도 물 네 스푼 넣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또 바닥까지 잘 섞어주세요. 여러분, 어, 연구원들이 비누와 바이러스 세균 실험을 했었었대, 해봤었대요. 근데 비누에다가 바이러스하고 세균을 아주 듬뿍 묻히고 여러 사람들이 같이 사용하도록 했는데 바이러스와 세균이 전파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비누를 어, 사용하실 때는 거품을 아주 많이 내서 이십 초 이상 이렇게 닦으시면 바이러스와 세균이 다 닦아진다고 해요. 그런데 물로만 닦으면 바이러스나 세균이 예방되지 않아요, 여러분. 네.
자, 그래서 오렌지 비누도 이렇게 바닥까지 아주 꼼꼼하게 잘 섞어주세요. 잘 섞으셨나요? 네, 그럼 표면을 이렇게 좀 빤빤하게 <laughs> 네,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비누 모두 네, 잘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그늘에다가 그냥 두시면 수분이 다 증발되면 이렇게 비누가 이렇게 동그랗게 그릇에서 똑 하고 떨어지는데요. 딸기 비누, 그다음에 오렌지 비누가 완성이 되었어요. 두 비누는 우리 피부에 있는 각질이나 때를 아주 부드럽게 잘 닦아주어서 바이러스나 세균 예방에도 아주 좋은 비누입니다. 지금까지 미래야와 함께 진로 직업 체험하기 생명공학자 편 생명공학자 김현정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